이 일 효성티앤씨의 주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효성티앤씨는 실적 서프라이즈 전망에 주가가 오름세입니다. 이 일 종가는 삼만 오천 원 오른 오십육만 구천 원의 장을 마쳤습니다. 주가는 일월 사일에 이십일만 삼천 원에 비해 이 점 칠 배 상승한 수준입니다. 효성티앤씨는 이천십팔 년 유월 효성의 인적 분할로 설립된 회사입니다. 증권가에서는 인도에서 스판덱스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면서 사 분기 실적이 서프라이즈를 기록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효성티앤씨의 분기별 실적은 급성장하는 모습입니다. 하나금융투자는 효성티앤씨의 올해 사 분기 매출액이 이조 삼천백칠십억 원, 영업이익이 사천팔억 원에 이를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. 효성티앤씨의 최대 주주는 효성으로 지분 이십 점 삼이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효성의 최대 주주는 조현준 회장입니다. 효성티앤씨는 외국인의 비중이 이십일 점 팔 퍼센트, 소액주주 비중이 삼십육 퍼센트에 이릅니다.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티비가 특허 출원한 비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